반갑습니다 여러분. 반갑습니다 여러분. 반갑습니다 여러분. 반갑습니다 여러분. 반갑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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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 여러분. 오늘은 샤오미에서 나온 비즈니스 백팩과 그리고 90분 메신저라고 불리우는 이 두 가지 가방, 제가 큐텐에서 구입을 하고서 약 한 달 정도 사용해 본 결과 과연 어떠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살짝 이야기해 볼까 해요. 이번에 태국으로 오면서 직접 사용을 해본 이 샤오미 비즈니스 백팩 좋습니다. 좋고요. 좋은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솔직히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. 왜 그러냐? 일단 장점부터 설명하고 그 다음에 단점을 한번 소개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장점은 뭐 개치겠습니다만 개인적으로는 디자인 자체는 굉장히 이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이 재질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앞쪽에는 방수 처리가 된 재질, 그리고 이런 뒤에 끈 같은 거 보면 쿠션이 굉장히 빵빵 해가지고 제가 또 빵빵한 거 좋아하거든요. 예, 굉장히 딱 맸을 때 어떤 뭐 아프거나 그런 거 없이 굉장히 편안하게 멜 수가 있고요. 또 여기에 제가 항상 최애하는 요 끈, 캐리어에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하면 정말로 더럽게 편하거든요. 미쓸 것 같아요. 또 이 손잡이도 굉장히 두툼하고 부드러워가지고 잡을 때 굉장히 느낌이 좋고요. 이런 지퍼 꼬다리도 굉장히 조금 고급스럽게 생긴 것 같고요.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이 지퍼, 자꾸라 그러죠? 이 자꾸의 어떤 부드러움 굉장히 좋습니다. 이거 열 때마다 기분 좋은. 하지만 장점은 거기까지. 이제 단점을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. 디자인이 깔끔한 건 좋습니다. 근데 저처럼 정리정돈이 안 되는 사람은 포켓이 여러 개 들어있어가지고 요 물건은 요쪽, 요 물건은 요쪽 이런 식으로 나눠서 집어넣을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. 얘는 포켓이 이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보이실런지 모르겠지만 그냥 이 안에 통짜로 딱 하나 있습니다. 그리고 특히 액정이 달려있는 물건은 한 포켓에 딱 그거 하나만 넣어야지 뭐 동전이나 열쇠나 다른 것들하고 같이 넣다 보면은요 분명히 액정에 상처가 나기 마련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무조건 한 포켓에 하나만 넣는데 이렇게 포켓이 적어버리면은 수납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. 그나마 옆에 워터 보틀이라고 요거 하나 만들어줬고 그 다음에 여기에 또 하나 만들어줬는데 이걸로는 부족해. 그리고 두 번째, 여기 랩탑 넣는 부분이 있죠. 이것도 자꾸를 굉장히 애꼈어. 굉장히 애꼈습니다. 여기서 좀 끝까지 내려가도 될 법한데 여기까지밖에 안 내려간단 말이에요. 그 얘기는 뭐냐, 이게 끝까지 벌어지지도 않고 공항 엑스레이 통과할 때 이렇게 벌려놓고서 지나다니면 굉장히 꿀이거든요. 그것도 안 되고요. 여기 노트북 하나 넣고 여기에 뭐 예를 들어서 아이패드 같은 거 하나 넣잖아요. 그럼 그 다음에 여기에 또 하나, 이거밖에 없어. 또 하나 포켓 만들어줄 법 하거든요. 안 만들어줘. 굉장히 애꼈어요, 포켓을. 그래가지고 이 속에도 공간이 굉장히 남아 있습니다만은 지퍼가 여기까지밖에 안 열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둡고 손을 꾹 집어넣어 가지고 찾아야 되니까 불편해요. 또 여기 메인 수납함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퍼 자체는 굉장히 부드럽고 너무 좋은데 지퍼를 애꼈어. 여기까지밖에 안 내려가. 그래서 열리는 게 여기까지 열립니다. 이 안에를 보려면 역시 어둡고 손을 꾹 집어넣어서 찾아야 돼요.
여기 공간이 무지하게 많이 남거든요. 이 앞에는 약간 포켓이 있긴 있는데 하나, 둘, 그 다음에 여기 지퍼까지 하고 포켓이 3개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포켓이 이게 다예요. 그래서 이 안쪽에 있는 포켓들의 단점은 이 앞에 있는 포켓들은 한번 지퍼를 열면 바로바로 물건을 꺼낼 수가 있는데 얘는 이 메인 수납함, 지퍼도 굉장히 크죠. 그 다음에 이걸 열어가지고 손을 집어넣어서 꺼내야 되거나 한 번 더 지퍼를 열어야 된다거나, 또 이 앞쪽에도 살짝 파우치가 있긴 있는데 왜 굳이 여기 이렇게 달려놔야 될지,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솔직히 왜 이 끈이 이렇게 달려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 분리도 가능하긴 한데 정확하게 <laughs> 어떻게 쓰는지도 모르겠고. 두 번째 샤오미에서 나온 90분 메신저 백, 이것도 비슷합니다. 디자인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한 이러한 재질, 감촉이 굉장히 좋거든요. 또 앞쪽에는 방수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뭐 비 오는 날에도 안심하고 쓸 수가 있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여기 스트랩 부분 보시면 길이 조절하는 이 부분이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열고 이렇게 쉽게 조절하고 바로 닫아만 주면은 고정. 이거 굉장히 쉽고 잘 만든 것 같아요. 또 뒤쪽에 손잡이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들고 다니기에도 굉장히 편하고 디자인적에서는 굉장히 잘 만든 것 같은 또 단점이 많죠. 얘도 마찬가지로 앞에 지퍼가 하나밖에 없는데 지퍼를 열잖아요. 그럼 이게 이만큼 열리는데 보세요. 벌써 이게 이만큼밖에 안 열립니다. 그럼 이 안에 포켓이 벌써 하나, 둘, 뭐 셋 쭉 있기는 있는데 이거를 찾아가지고 꺼내기가 쉽지가 않아요. 얘는 넓은데 약간 두께가 굉장히 얇습니다. 그래서 이 안에 파티션은 굉장히 많고 포켓도 있는데 그거를 딱 활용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. 이게 잘 벌어지지가 않거든요. 굉장히 조금 아쉬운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하나하나 보여주기도 힘드네. 뒤쪽에도 큰 지퍼가 하나 있습니다만 이것도 역시 통짜이기 때문에 커다란 활용도가 좀 떨어지고요. 가방 속이 굉장히 지저분하긴 합니다만은 제 탓은 아니에요. 가방에 좀 포켓이 부족하고 그래서 그래요. 예. 이 디자인 자체는 괜찮은데 그죠? 물론 제가 메고 있으니까 더 이뻐 보이는 것도 있긴 있겠죠. 예, 이해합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뭐 샤오미 제품답게 굉장히 가성비는 정말 어마무지하게 뛰어난 제품들인데 디자인은 이쁜데 솔직히 실용성은 조금 떨어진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, 여러분. 그래요, 여러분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비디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안녕히 계세요.